이거예요?
빨간 양념에 묻혀 다 그게 그거 같지만 강원도 태생들이 떡하니 자리 잡은 생선 모둠찜. 삼척에서 찾은 첫 번째 동네 밥상입니다. 먼저 도루묵 살점부터 집어들었는데 신중하게 맛을 보았습니다.
아주, 아주 맛있어요.
맛있지? 도루묵이 맛있어요.
너무 맛있다.
어디 갖다 놓?
산마루의 구름 바다와 푸른 동해 바다 두 개의 바다를 만날 수 있는 강원도 삼척.
여기 이 가로수가 아주 난 처음 봤는데 이게 뭔가?
특이하게 생겼다, 나무가. 그쵸?
나는 이런 데 여기 시내 같은 데 걸을 때 느끼는 것이
아, 지금 여기가 시내예요?
여기 시내인가 본데 다운타운은 아니더라도 이 집인가?
<laughs>
울릉도 집이요?
여기 울릉도 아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울릉도 호박 여신인데 집이라.
내부는 조금 큰 가정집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삼척에 와본 적도 없으니까 여기 음식을 맛본 적은 더더욱 없을 거고. 실례합니다. 예. 여기 자주 오세요?
몇 년을 였단 거지.
아, 그래요? 뭐가 어떻게 맛있어?
찜만 먹었어요. 여기 오면 찜만 먹어.
아, 찜만 먹어 여기는?
예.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니.
짱이야, 짱이야.
그 장치, 가자미, 도루묵. 저는 순간 도루묵이 뭐지? 생각하고 있었어요.
아, 도루묵, 아, 이 참.
도루묵은 장치도 처음.
여러 가지 못 볼 수밖에 없는 게 어렸을 때부터 연예인 생활을 해가지고 요 외부하고 접촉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거의 없잖아.
<laughs> 그쵸. 지방 가도 맛있다 그러면은 이제 포장할 수 있는 음식.
포장이요?
네, 밴 안에서 회랑 막 분식 이런 것도 다 먹고 안 먹어본 게 없어요.
와,
차 안에서. 너무 재밌었어요.
그게 재밌다고? 슬프지?
완전 재밌죠. 그 고속도로에서 회 먹는 게 이게 <laughs>
어디 가면 그 음식점의 분위기가 어떤지는 전혀 모르고
포장돼 있는 것만.
그것도 다 사람이 만들고 그러는 건데 그 사람은 전혀 만나지도 못한 채.
예.
그게 실상은
나쁜 직업이라고.
막내딸 같은 마음에 말꼬리가 자꾸 길어지던 참. 때마침 기본 찬을 내주더군요. 반찬 하나하나가 참 눈길을 붙잡습니다.
이것은
하나같이 정갈한 것이 강원도에 왔다는 실감이 드는 찬들이죠.
네, 가자미식.
이거 맛이 괜찮은데?
근데 젊은 입맛에는 어떨까요?
맛있는데요?
이게 상차림 딱 해놓으면 밥 오기 전에 여기서 하나씩 하나씩 먹어보는 그런 잔재미도 아주 괜찮아.
맛있다.
이게 뭐예요?
호박술.
호박술?
호박술이에요?
응.
주인장이 약제사였던 시할아버지에게 전수받아 빚어낸 호박술. 큰 소주 회사에서도 탐낸다는 그 맛이 어떨지 살짝 목만 축여보겠습니다.
와, 너무 맛있다.
약초가 많이 들어가잖아.
너무 맛있어요.
약초가 많이 들어가잖아.
아, 약초.
응.
아니 근데 이 식전주로 아주 괜찮은데 밥 먹기 전에 아주 맛있어.
기분 좋은 단맛이 혀끝에 착착 감깁니다.
아이고, 왜 이래 이쁘나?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송편 같아.
송편, <laughs> 송편.
아이고,
표현이 참 아주 잘하셨어요. 송편 같아요. 비즈니스 같아요.
아주 송편 같아, 야.
아, 감사합니다. 송편 같다는 얘기는 또 처음 들어봐요.
아주,
식전주를 내어준 주인장의 손길이 바빠지는데요. 항구에서 물 좋은 놈들로 골라오는 일부터 손질의 요리까지 모두 주인장의 몫. 그 꾸준한 50년 세월의 내공이 한 접시에 담겨 나옵니다.
아, 이거예요?
빨간 양념에 묻혀 다 그게 그거 같지만 강원도 태생들이 떡하니 자리 잡은 생선 모둠찜. 삼척에서 찾은 첫 번째 동네 밥상입니다. 도루묵의 가자미, 그리고 조금 생소한 이름의 장치를 졸여냈죠. 먼저 도루묵 살점부터 집어들었는데 신중하게 맛을 보았습니다.
아주, 아주 맛있어요. 아,
맛있지? 도루묵이 맛있어요, 아주.
야, 이건 진짜 의외인데. 이게 겨울에 먹는 거거든.
도루묵을 처음 먹어봐요.
근데 지금 도루묵은 겨울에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6월, 7월, 8월, 그지고는 괜찮아요. 진짜 맛있어, 지금. 10월 달 넘어가면, 아, 가져가지고 나올 때도 기름이 하나도 없어, 세상에.
근데 겨울 거는, 겨울은
있잖노?
아, 안 돼.
알배에서,
맛이 없어요.
아니 내가 강릉에 있는 친구들한테 그 요즘 뭐 맛있냐 그러면 아 요즘 저기 도루묵 나 괜찮아요. 그게 12월이거든.
응.
근데 강릉 아들도 잘 모르네.
저렇게 뭐. 응.
겨울에 알밴 도루묵은 오독오독 씹히는 맛이 재밌죠. 여태껏 겨울 별미인 줄 알았는데 암놈은 기름기 오른 여름이 제철이라니 또 새롭네요.
근데 여기가 약간 덜 쪄진 것 같은 기분으로 아주 기술적으로 딱 쪄갖고 왔어요. 아주 괜찮고. 아 근데 맵다. 되게 매워, 되게 매워.
아주, 얼마나.
아이고 매워.
좀 괜찮아요.
괜찮지요.
네.
근데 어디야, 심을, 머리 매고.
안 매워?
음.
그 참나 어디 싱겁게 되겠나 뭐이다 야. 예 장치에서.
장치?
응, 니도 장치.
<laughs> 타박이 마음에 걸렸는지 주인장이 자신 있게 구원하는 장치 한 토막. 길어서 이름도 장치라 불린다는 장치는 기름기가 많아서인지 고소한 맛이 일품인 생선인데요. 맛은 살짝 갈치 같은데 식감은 또 다릅니다.
쫄깃쫄깃하네, 생선이.
아유, 해도 해먹는데 저봐요, 저거.
응?
너무 맛있다.
응? 어디 갖다 놨노?
응, 괜찮은데?
그 살짝 명태,
멘태보다 맛있지.
코다리!
예,
코달보다 더
코다리하고
코다리, 코다리.
맛있지. 응.
근데 약간 좀 단맛이 더 있는 것 같은데요?
응.
도루묵 먹다가 이 장치를 먹으니까
응.
되게 부드러워요.
장치가 어떻게 생긴 고기?
사장님보다 더 커요.
늘상 찜으로만 먹어봤지 실물을 본 적은 없었죠. 이참에 안면 한번 터보겠습니다. <laughs>
오!
봐요, 사장님보다 더 크다니까네.
어머, 어머.
이보다 더 크지?
맛은 참 좋은데 동해안을 대표하는 못난이 생선 중에서도 아마 이 녀석이 가장 크고 못났을 겁니다.
제일 큰 건
이리 오너라. 내가 네 키로 대볼게.
저요?
키로 내볼게.
<laughs> 이게
자, 테비스로
아니, 눈이 두
말하자면
생겼는데
개가 정면에 있어.
이게 바다 뱀이야. 바다 뱀이래.
바다 뱀이라.
예, 자, 바다 뱀이래요.
이런 기회 놓칠 수 없죠. 요즘 말로 인증사진은 필수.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여기, 여기. 하나, 둘, 셋.
못생겨서 버려졌던 옛날과는 달리 요즘은 몸값 귀해진 녀석입니다.
이 껍데기 모양은 대구 같네, 대구.
아마 근데 이게가 맨 기름이거든요. 우리가 기름 빼야 돼요.
우와.
이 기름 안, 예, 그러니까 이 기름인데 기름 안 빼면요 맛이 없어요.
아, 그 손에 기름이 묻어 나오네.
쩔레나고
생물로 써요, 말렸어요?
말라야 돼요.
말렸어요.
예, 맛이 없어요.
생물로 쓰면 흐물흐물해 맛없을 것 같아.
아, 기름기가 많아서.
쩔레나고 기름을 빼지.
기름도 해결이 안 되고. 기름을 어떻게 빼요?
아, 그거는 내가 비밀이고.
장치는 주인만 아는 비법으로 기름을 쪽 빼고 볕 잘 드는 옥상에서 얼었다 녹았다 직접 말려 1년 내내 사용한다는데 그 양이 무려 4,000마리나 된다는군요. 잘 말려두면 냉동고에 넣어놔도 쫄깃한 식감을 유지할 수 있다는데 그것도 비법이겠죠.
장치 머리고, 이게 머리야. 장치 머리. 이건 살고기고.
집간장으로 간을 맞추고 역시 집장에 고춧가루를 보태 칼칼함을 더합니다. 말린 장치를 먼저 끓이다가 살짝 말린 가자미와 생물 도루묵을 넣어주죠. 생선을 조리하는데도 순서가 있습니다. 이제 양념이 쏙쏙 배도록 졸여주면 겨울 장치의 가자미, 여기에 여름 도루묵까지 모듬찜으로 어우러지는데요. 갖은 고명으로 꾸미지 않는 것도 마음에 듭니다. 하긴 생선 맛있고 무 맛있으면 그만이죠.
생선살에 기름기가 오르는 제철에 맞춰 주인장의 정성으로 손질을 하고 말려서 한 그릇에 담아내는 모둠찜. 일년의 시간과 수고, 정성이 들어간 맛은 아닐까요? 그런 생각을 하니 가시를 발라먹는 일도 거슬리지 않습니다.
가자미가 원래 이런 맛이었나?
맛있네, 맛있네.
그런데 이 생선찜 자꾸 먹어보니 조금 묘합니다.
근데
아니,
아, 네, 감사합니다.
처음에는 여기 맵더니 자꾸 먹으니까 매운맛이 없어지면서 입안이 달달해지네.
많아요, 이제.
그렇지요.
육수가 무슨 육수래요?
맹태 따가리.
머리!
냉태 대가리는
맞췄다!
바다의 맛은 바다로 깊이를 더합니다.
다시마 쏘고 맹태에서 나오잖아. 몰랐는가?
몰랐어요.
다시마 씹어봐. 얼마 다 맹태도 씹어보면 딱.
조금 독특한 재료도 들어갑니다.
근데 찹쌀은 왜 들어가는 거예요?
이래야 부드럽지.
음,
부드럽고 맛있어.
음.
알뜰히 뭐 미용이고 설탕 넣을 필요가 없어.
조미료 하나 넣지 않고 깊은 맛을 내는 데는 그 이유가 있죠. 한 끗의 차이를 만들어내는 이게 바로 50년 내공 아니겠습니까? 깊게 우려낸 육수로 만든 생선찜. 이 칼칼한 양념을 그냥 남기고 갈 수는 없죠. 뜨거운 밥에 남은 양념 쓱쓱 비벼 먹으면 또 그만 아니겠습니까? 살짝 비릴 수도 있을 텐데 젊은 입맛까지 맞출 줄은 몰랐습니다.
밖에서 밥 먹고 다니니까 부모님이 항상 너는 조미료 맛에 너무 길들여져서 맛을 몰라 막 이랬거든요. 근데 너무 맛있어요.
너무 조미료가 많이 들어갔나?
조미료가 <laughs> 아니요. 없다는 게 믿겨지지 않을 만큼 그 왜 혀에 딱 붙는 감칠맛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게 있어요. 진짜 밥이 이렇게 입에 싹 붙는 느낌?
주인장의 고집스러운 정성 덕분에 삼척 바다의 일년을 한 그릇에 담아 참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 여운이 가시는 게 아쉬워 백반일기에 남길 참입니다. 삼척에서 만난 생선 모듬찜의 기억은요? 빨갛다. 빨간 만큼 맵다. 아직도 입맛이 얼얼하다. 도루묵은 겨울보다 여름이 더 맛있다는데 처음 들어본다. 동해안 사람들에게 확인해야겠다.